치치야, 엄마가 자는 거 깨워서 성질났어? 엄마 좀 봐봐요. 아니야. 엄마가 치치 보고 싶어서 그래. 아이 착해. 아이 착해. 괜찮지? 아이고, 심통 났어요. 아니야. 엄마가 치치 예뻐서 그래. 아이고, 그렇지. 아이 예뻐. 우리 치치. 아이고 예뻐. 치치야. 아이고, 우리 이쁜이. 우리 치치가 아팠어요. 어제 먹은 거를 토하고 그래서 밀웜도 지금 안 먹고 있어요. 얼굴이 까칠한데 엄마 좀 봐. 우리 치치 아프지 말라고 아이샤 얘기 좀 해주세요. 아이고 예뻐. 엄마 좀 보세요. 이쪽으로. 아니, 엄마 좀 보자. 치치 엄마 좀 보자. 엄마 좀 봐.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어이차, 우리 예쁘니. 아이고 예뻐라. 치치 아프지 말라고 해주세요. 엄마는 어제 그래서 밤에 많이 속상했어요. 그치? 이렇게 예쁜 치치가 아파서 내일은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은데 데리고 어디 가기가 참. 으짜. 잘 먹으면 좋겠구만. 치치, 이제 집에 갈까? 치치, 옳지. 집에 가자.